원래 스테이크 이렇게 굽는다 이거 기름 이렇게 해서. 집에서 진짜 이렇게 먹어도 맛있던데. 어.
그냥 할 수도 있다.
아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그
조심해라. 너 굽으면 내 굽겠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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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이렇게 아니 이대로 해야 돼.
이게 내가 굽겠다. 쇠젓가락 없지?
어머니 오늘 파티 어떠세요?
오늘 파티 콜?
그래 그래. 그래 그래 그래. 자, 우리 고기 한 점씩 할까?
응. 그래 그래.
내 좀 없는데 안 좀. 이게 맛있을 것 같아.
어.
짠.
버섯도 맛있을 것 같은데.
미리 뜯어놓지 그것도 누나. 이것도 바로 올리면서 먹으면 거 아니야?
아, 그 어디 있어? 고기 아까워. 야 이거는 완전 하드다 하드.
응.
아, 이게 그거구나.
고기 굽기에 하드.
아니 아니야.
메인은 어디야?
셰프님.
응? 접시 누나 이거. 아.
요 한.
뭐 뭐 뭐.
잘 잘랐네.
저 저 쓸 거 아니었어? 엄마 없지?
아 됐어 됐어. 어차피 나중에 주워 쓰면 되지 필요하면. 왜?
머리가 없네. <laughs> 주웠습니다 이거.
우리 아까 돗자리 폈는데 약간
오, 맛있겠다.
음.
비가 떨어져서 깜짝 놀랐.
진짜요?
음.
조금 떨렸었어.
음. 나는 이제 갈아탑니다.
조금. 이거 맛있네.
뭐?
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게.
수영이가 맛있게 잘랐네.
어, 그래, 그래?
엄마 이거 엄마 오늘 그 다.
누나 이거 온도 조금 낮춰줘.
이 맥주 한 캔을 나 다 먹으라고?
아, 그 정도로 써.
와 이거 야 뒤에 못 치시다.
기름 많이 튀지?
어.
나도 기름 엄청 많이 튀었다.
다 털었다. 좀 닦아라.
막, 이빨 다 튀었어.
저 이거 이쪽에 안 펴지 말고.
깜빡 그냥.
아니 한번 씻었나 하고.
아무도 관심 없다, 지금. 다 창문 내리고 있어.
없는데.
잘라버렸네.
잘라버렸네.
어. 소영이 맥주제.
잘라버렸어?
응. 맥주, 어.
시원한 것 같다.
이제 확 익었지? 아까
어,
응.
이, 이거,
그래, 그래.
어 그래도 야 너무 화기치긴
이거.
웰던이네.
아니, 아까 다 구워서 먹더만 <laughs> 다시 생거, 그 레어로 했더만.
별로란 말이야.
웰던 아니야? 자, 빨리 한 잔 먹자.
멀쩡이지.
나 지금 가야 되거든.
어디 가는데?
아, 비빔면.
물 끓이고 있거든.
아, 비면이가.
아, 내가 끓여올게.
됐다, 됐다. 내가 끓여.
아, 됐다, 됐다.
아, 잠깐,
됐다,
내가, 아,
잘라, 잘라.
내가 끓일게, 내가 끓일게, 내가 끓일게.
내가, 내가 좀 잘하니까, 요리는.
아따, 둘이서 끓이라, 내려와.
아, 됐다.
아, 조리는, 요리는 내가 잘하잖아.
짠.
엄마 잘 못할 것 같아.
이 소스는 근데 이거 하나만 들었다.
어, 와, 그 한쪽에만.
음. 음.
음.
음.
음.
나
진가 땄다, 차라리.
아, 물 올리지.
통같다!
아, 챙가 떴네.
아니, 물 끓여놓잖아.
아, 윤지공주 꽝!
한 잔 먹고.
물 여기서 끓이. 자기 거 딱 먹고 싶을 만큼만 딱 구워서.
도전자, 넣어서 니가 이거 비벼봐.
아니, 스테이크는?
응?
이거 뜨- 이제 불 올라간다. 이 조심해라.
내 술. 내 술이 위험하다.
스테이크 왜 또 인기가 없노? 왜 왜?
아, 먹고 청양고추 먹었어. <laughs> 와, 맵다.
한잔 해야 된다.
응. 음. 그리고 이건 그거. 마요네즈 트러플 오일. 아니, 김종국 보니까 이렇게 해서 뭐, 응.
아니야?
이제 좀 어둑어둑해진다.
응.
응. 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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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알았어.
지금 먹어야겠다, 그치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뒤에 아니야 아니야.
어, 아니다, 아니다.
뒤에
너무,
아, 속에
뒤에 한번
너무 빨리 익혔어야 되는데.
가면 다 익는다.
지금 먹어야
아니야.
나 칼 있어.
되겠는데?
칼 왜?
아, 칼이잖아. 와.
느끼함은 느끼함으로.
그러면 고소함.
음.
어 참기름장.
앞에 아는 사람한테 얘기해가지고 잘랐더라고.
진짜?
대박.
그 택배 좀 붙여주지.
응. 몇 년 됐지만.
아 맛있네.
응.
야 스테이크 바로 손 안 가네.
어, 왜? 스테이크가 있었네. 어? 뭐 그랬나?
음.
맛있네요. 차돌박이주? 맛있네요. 빨리 펴라.
아, 내 건 네가 좀,
맛있지 않아? 두 번 더.
내 건 네가 좀 펴줘.
어.
아, 누나가 펴주잖아.
아, 나 다이어트 중이라서 이제 그만, 조금만 먹어야 되겠다, 이제.
야, 이미 지금 계속 얼마나 많이 먹었는데, 고기를.
이거 다 많이 먹.
나 많이 안 먹었는데.
나는 뭐. 난 좀 더. 삼겹살 먹어야지.
삼겹살 가져와야 되는 거야?
응.
아, 일단 이거 먹, 먹고 먹자.
그러니까.
응. 아니, 시간 많잖아.
네.
천천히 먹자.
야, 천천히 좀 먹자, 제발.
불을 좀 줄여라.
불 끓였어.
다시 사다리 한 번 더 타?
어차피 내려갈 때 할 거니까.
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.
아, 한 방에 하자. 그게 더 아까. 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.
아니, 가는 김에 한번 하면 되지.
아, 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. 아. 야, 이거 차돌박이 소스는 안 먹는다.
내려가는 김에 하는 거다.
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. 그래.
그래.
많은데.
어?
자, 건지세요. 음.
그래, 그래.
자, 먹읍시다.
그래, 그래.
버섯 좀 넣어갖고 싸.
그래, 그래. 종이 자르나? 괜찮나?
어, 저 잘랐어요.
음.
너보다 빠르네.
언제 잘랐지?
아,
<laughs> 야, 먹는 기술.
야.
젓가락으로 자르기 신공.
음.
음, 맛있네.
이제 뭐 먹지? 우리 삼겹살, 삼겹살 들고 왔나?
천천히 먹자, 이제.
아, 배부르다, 이제. 뭐래. 오늘 너답지 않네, 조용아. 파인애플 좀 취해보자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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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서
아, 아, 이- 이대로 한 줄 계속 구워야 돼. 어차피 그- 이거 어디 놓을 데 없나? 팔 것 같은데.
이거 여기다 삐르르 내가 놓을게.
뭐? 아.
옆으로 좀 당겨봐, 좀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어?
아니, 이대로 그냥 딱 하면 돼. 만두도 좀 올리고, 치즈, 치즈 올리면 되겠다, 이게.
어, 내가 올릴게.
응. 아, 맞네. 치즈도 있었네.
치즈는 딱 하나씩.
아, 한번 닦을게. 한번 닦을게.
어,
어.
이거 잠깐, 어.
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.
어.
됐어.
치즈.
근데 오늘 쌈을 많이 안 싸먹네.
삼겹살이 없어가지고 삼겹살에 원래 쌈 싸 먹어야지.
아, 음.
그래.
제일 가운데 줬어.
네 개, 네 개씩이지.
응, 내가 굽게.
난 치즈 고.
응.
난 이거 치즈가 먼, 제일 먼저 굽힐 것 같다.
응.
맛있겠다. 치즈만 딱 먹으면 맛있겠다.
응, 응, 응. 이거 한번 찍어라.
맛있겠다. 어때?
너무 웃긴 놈이야. 할바씨.
야, 삼겹살.
아니, 동네 할바씨 같다. 한 봐봐. 자, 동네 할바씨.
가위, 가위. 가위, 누나 좀 잘라.
아, 저 손 놀림 봐.
일정하네.
알바 3년 했잖아.
역시.
이거 잘 자르신다.
가위 봤어? 이름 적혀있는 거?
오복가이.
아니, 오복가위 아니야. 이명수 적힌 거 봤어?
어, 뭐야?
자기애가 강해가지고.
아니다, 자기 원래 요리사들은 자기
새겨주신 거 아니야?
선물 받았는 건데?
어?
선물 받았는데?
하나씩 새겨주신 거 같은데?
가위 근데 진짜 묵지가위 좋다.
이거 좀 잘라라.
이거 그 서민갈비에서 사는 오복가이잖아.
다친다. 어? 서민갈비라고 말하면 안 돼.
이거 돌 아니야, 이거 돌? 원래 안경은 이거지. 최순실. 야, 이거 근데 명품이 명품인갑다. 시커먼 게 하나도 안 보이네. 시커먼네, 시커매. 하나도 안 보여.
그게 너의 미래다. <laughs>
장난치나. 엄마가 할 소리다.
나 계모.
빨리 자. 응.
왜라, 왜라, 얘 랩을 없어.
나 계모.
맞다, 맞다. 엄마 개워 맞다.
엄, 엄마 계모. 옛날 중앙시장에서 앵벌이 했다, 이가.